맑은 날씨 속 황사의 영향으로 공기질이 탁합니다. 우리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보이겠는데요. 주말까지 황사로 인해 모래먼지가 많이 발생하겠습니다. 한편 서부 내륙과 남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거제와 산청, 함양, 거창을 중심으로 강풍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위성영상 보시면 낮 한때 경남 서부 내륙에 약한 비가 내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까지 경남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이 크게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함안 사 도, 창원 칠 도 내외를 보이고요. 낮에는 창원 십팔 도, 밀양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거창의 아침 기온 일 도, 진주 사 도 내외를 보입니다. 낮에는 진주 십팔 도, 합천 십구 도까지 올라 일교차가 매우 크게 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대 사 미터 안팎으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주말에 포근한 날씨 속 황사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